강형란 강사입니다. 이분 역시 십이 기인데 십이 기 연수에서 우수상을 받은 분입니다. 다른 단체에서도 강의를 하신 분인데 예, 좋은 강의 큰 박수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대동중학교 이 학년 학생 여러분, 대동중학교 학생 이 학년 학생 여러분, 오늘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어, 효사관학교에서 나온 효교육 선생님 강형란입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 보시겠어요? 효도, 효도하는 자녀, 효도하는 자녀, 행복한 가정. 행복한 가정. 선생님과 함께 오늘은 효도하는 자녀, 행복한 가정에 대해 선생님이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어요. 들어가기 전에 우리 친구들 한번 어, 같이 한번 집중하는 뜻에서 박수 한번 쳐봅니다. 삼삼칠 박수를 한번 쳐봅니다. 이쪽 반 나눠가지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할 수 있죠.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아주 잘했어요. 친구들 박수를 잘 치면 건강해져요. 그렇죠? 효도하는 자녀, 행복한 가정. 효도한 자녀가 있는 가정은 행복을 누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이것이 효도하는 자녀, 행복한 가정은 어떤 행복을 누릴 수 있을까요? 한번 이 열쇠를 열어보겠습니다. 예, 오늘 선생님이 여러분과 함께 나눌 제목은 효란 무엇인가? 효도는 왜 해야 하나? 누구에게 효도해야 하는가? 그리고 효의 실천은 어떤 것일까? 효의 실천한 결과는 어떤 열매를 가져오는가를 알아보겠습니다. 효라는 한 한자 글자는 아들이 아버지를 업고 있는 상형 문자예요. 벌써 효도라는 글자부터 아버지를 업어드리는 그런 상형 글자이죠. 상형 문자로 그림으로 나타내는 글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효란 무엇일까? 효란 부모님을 사랑하는 것, 기쁘게 해드리는 것, 순종하는 것, 배려하는 것. 부모님은 나를 낳으신 부모님일 뿐 아니라 나를, 나를 옆 섬기는 웃어른들, 그리고 선생님 모두가 포함되겠죠? 자, 그러면 효라, 효의 종류에는 무엇이 있는가 하면 양지효가 있고 양부채효가 있어요. 양지효는 부모님의 마음을 즐겁게 해드리는 것이고, 양부채효는 부모님을 공경하고 도와드리는 건데, 우리 학생들이 할 수 있는 효는 어떤 효죠? 따라서 해봅니다. 양지효.
예, 돈 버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도와드릴 수도 용돈 드릴 수는 없죠. 그러나 양지효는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왜 효도를 해야 하는가 따라해 봅니다. 생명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를 통해 태어난 삶의 시작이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땅에서 솟아난 것도 아니고 하늘에서 떨어진 것도 아니라 부모님을 통해서 태어났어요. 어머니가 열 달 동안 뱃속에 우리를 넣고 고생하신 것. 여러분, 내가 보지는 않았지만 어, 날 낳으신 어머님이 내 어머니라는 것을 믿을 수가 있죠. 그리고 우리는 또 왜 효도해야 하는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자살률이 나라가 너무 제일 많아요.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리스라는 국가는 집시가 많, 집이 없는 집시가 많은 국가인데도 자살률이 제일 하위예요. 저희 나라는, 우리나라는 제일 높은 국가예요. 자살이라는 것은 내가 하늘에서 솟아나고 땅에서 내려온 생, 내 생명체라고 인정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부모님 주신 내 몸 아무렇게나 할 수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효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나라는 현재 지금 수평 문화가 너무너무 많이 발달되고 있어요. 아주 그것이 팽배해져 가고 있습니다. 수평 문화란 뭘까요? 유행과 또 외형을 강조하는 것. 성형수술 너무 많이 해요. 그리고 이 육신적인 일을 자극하는 것, 의상, 또 인간의 너무 가치를 몰라요. 그런데 수직 문화라는 것은 종교적인 것, 전통, 클래식, 철학, 역사적인 개념과 거기에 수직 문화의 가장 으뜸가는 사상이 효사상인 거예요. 그러면 수평 문화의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수평 문화는 모두 사람들이 바다에 빠져서 사람 살려 하는 것과 같이 다 빠져들어가는 수평문화입니다. 부모님을 잘 섬길 수 있고 선생님과 관계가 잘 되는 사람은 친구와도 어디를 가도 관계를 잘 맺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효를 해야 합니다. 우리 한번 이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요? 어, 안 돼. 자, 그러면 지금 이게 곡이 안 나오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 노래가 효에 관한 사자소학 노래인데 삼십 곡 이상이 있습니다. 어, 자, 한번 볼 선생님이 이 사자소학을 통한 효인성 교육을 하는 강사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적어봤습니다. 이게 노래를 부르면 더 재밌는데, 자, 고생하신 모부보신 아버지는 나를 낳으시고 어머니는 날 기르셨네. 복이회화 유이포화 배로 나를 품어주시고 젖으로서 날 먹이셨네. 이의오나 이식포와 옷으로 나를 따뜻이 해주시고 음식으로 날 먹이셨네. 은고여천 덕후사지 은혜 높기가 하늘과 같고 덕은 땅과 같기 깊구나. 그렇죠? 자, 그러면 누구에게 효도해야 할까요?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선생님, 모든 웃어른들에게 우리는 효도를 해야 되죠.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는 이웃집 아저씨에게까지 다요. 모두에게. 자, 그럼 효도의 실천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생신을 축하해드려요. 그리고 순종해요. 형제지간에 우애 있게 지내요. 그리고 감사해요. 존경해요. 공경해드려요. 이 모든 것을 합쳐서 사랑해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 효를 실천한 사람은 훌륭한 지도자가 될 수 있어요. 예, 행복한 삶의 소유자가 될 수 있어요. 이순신 장군은 임진왜란 때 적을 물리친 분이죠. 근데 이분은 언제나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모든 전쟁에 관한 모든 것들을 짜냈고 생각해냈고 했다는 거죠. 그럴 적에 우리에게는 부모님을 생각하고 효도할 때 창의적인 생각과 모든 생각들이 우리 머릿속을 속에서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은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은 첫째가 효도하는 분이었다는 거죠. 자, 이제는 저희 어머님 아버지 사진이에요. 저희 어머님은 어, 외정시대 때 위안부 문제로 열여덟 살에 저희 아버님에게 시집 오셨어요. 그래서 오셔서 시부모님을 사십 년 이상 모시고 살았어요. 그래서 저도 할머니 할아버지 밑에 교육을 받았어요. 그렇게 해서 이런 자녀들을 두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자녀들을 두시고 살면서 이제 제가 이제 그렇게 하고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했는데 저도 지금 저도 지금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아요. 시어머님을 모시고 사는데 저희 아이들이 제가 아무것도 하는 것 없이 시부모님만 모시고 사는데 아버지 어머니 말에 참 순종을 해요. 이런 자리는 뭐냐면 저희 딸에게 결혼할 때 아버지가 드레스 입고 하는 것보다 한복 입고 하는 게 더 좋더라 한마디 말씀하셨는데 제가 인터넷을 찾아서 예쁜 한복을 이렇게 만들어 입고 결혼하는, 지금도 결혼해서 이제 아기를 낳고 사는데 아주 순종하고는 딸, 아들, 딸들로 자라고 있습니다. 결국 효도는 대를 이어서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근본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따라해봅니다. 효도하는 사람에게 주신, 효도하는 사람이 누릴 수 있는 행복입니다. 따라해봅니다. 나는, 나는 가족과 민족과 가족과 민족과 세계를 섬기는 세계를 섬기는 행복한 리더이다. 행복한 리더이다. 가족과 민족을 세-, 섬길 때 세계를 섬길 수 있는 행복한 리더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어, 어, 이, 이 이야기는 우리가 어느 상황일지라도 부모님을 섬겨야 되고 부모님께 효도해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어, 예, 한 건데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배경음악이 나와요. 아, 소리가 파워서 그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소록도에서 사목 활동을 하고 있는 신부님 앞에 이른이 넘어 보이는 노인이 다가왔습니다. 저를 이 섬에서 살게 해주십시오. 느닷없는 노인의 요청에 신부님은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니, 노인장께서 정상인으로 보이는데 나환자들과 함께 살다니요. 제발! 그저 해본 소리 아닌 듯 사뭇 진지한 표정으로 이야기하는 노인을 바라보며 신부님은 무엇인가 모를 감정에 사로잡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에게는 모두 열 명의 자녀가 있었지요. 자리를 권하여 앉자 노인은 한숨을 쉬더니 입을, 입을 떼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중 한 아이가 문둥병에 걸렸습니다. 언제입니까? 지금으로부터 사십 년 전 그 아이가 열한 살 때였죠. 발병 사실이 알려질 때 우리가 할 수 없는 행동은, 할 수 있는 행동은 그 아이를 다른 가족이나 동네로부터 격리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여기로 왔겠군요. 그렇습니다. 소록도에 나환자촌이 있다는 말을 듣고 우리 부자가 길을 떠나던 어느 늦여름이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교통이 매우 불편해서 서울을 떠나 소록도까지 오는 교통은 멀고도 험난 길이었죠. 하루, 이틀, 사흘, 더운 여름날 먼지나는 싱하루를 벗고 타고 가는 도중에 우린 함께 지쳐버리고 만 겁니다. 그러다 어느 산속의 그늘 밑에 쉬는 중이었는데 나는 문득 잠이 골아 떨어진 그 아이를 죽이고 싶었습니다. 바위를 들었지요. 마음에 내키진 않았지만 잠든 아이를 향해 힘껏 던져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만 바위돌이 빗나가고 만 거예요. 이를 악물고 다시 돌을 들었지만 차마 또다시 그런 짓을 할 수는 없었어요. 아이를 깨워 가던 길을 재촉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소록도에 다 왔을 때 드러났습니다. 배를 타러 몰려든 사람 중에 눈썹이 빠지거나 손가락이나 코가 달아난 문둥병 환자를 정면으로 보게 된 것입니다. 그들을 만나자 아직, 아직은 멀쩡한 내 아들을 소록도에 선뜻 넘길 수가 없었습니다. 멈칫거리다가 배를 놓치고 만나는 마주 서 있는 아들에게 내 심경을 이야기했지요. 고맙게도 아이가 이해, 이해를 하더군요. 저런 모습으로 살아 못하겠니? 몹쓸 운명이려니 생각하고 차라리 너하고 나하고 함께 죽는 것을 택하자. 우리는 나루터를 돌아 아무도 없는 바닷가로 갔습니다. 신발을 벗어들고 물속으로 들어가는데 어찌나 눈물이 나오던지 한 발 두 발 깊은 곳으로 들어가다가 거의 내 가슴 높이까지 물이 깊어졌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아들 녀석이 소리를 지르지 않겠어요. 내게는 가슴 높이였지만 아들에게는 턱밑까지 차올라 한 걸음만 삐끗하면 물이 빠져 죽을 판인데 갑자기 돌아서더니 내 가슴을 떠밀며 화를 써대는 거예요. 문둥이가 된 난데, 난데 왜 아버지까지 죽어야 하느냐는 것이죠. 형이라는 아들이 아버지만 믿고 사는 판에 아버지가 죽으면 그들은 어떻게 살겠나는 것이었습니다.
완강한 힘으로 자기 혼자 죽을 테니 아버지는 어서 나가라고 떠미는 아들 녀석을 보는 순간 나는 그만 그 애를 왈 껴안고 말았습니다. 참 죽, 죽는 것도 쉽지만은 않더군요. 그 후 소록도는 도로 아들을 떠내보내고 서울로 돌아와 서로 잊은 채 정신없는 세월을 보냈습니다. 아홉 명의 아들들이 다 와서 대학을 나오고 결혼을 하고 손자 손녀를 낳고 얼마 전에 큰아들이 시골을 땅을, 땅을 팔아서 함께 올라와 함께 살자, 살자더군요. 그래서 그렇게 했지요. 처음 아들을 내, 아들은, 아들 내 집은 편했습니다. 주는 대로 받아 먹으면 되고 이불 펴주면 드러누워 자면 그만이고 가끔씩 먼저 죽은 마누라가 생각이 나지만 얼마 동안 참 편했습니다. 그런데 날이 갈수록 지날수록 아이들 눈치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애들은 아무 말도 없는데 말입니다. 어느 날인가 드디어 큰아이가 입을 엽니다. 큰아들만 아, 아들이냐고요. 그날도 말없이 침을 뿌렸죠. 그런데 사정은 그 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둘째, 셋째, 넷째. 허탈한 심정으로 예전에 살던 시골집으로 왔을 때 문득 사십 년 전에 헤어진 그 아이가 생각나는 겁니다. 열한 살에 문득, 문둥이가 된 소록도라는 섬에 내다버린 처지. 내 손으로 죽이려고까지 했으나 끝내는 문둥, 문둥이 마을에 내팽개치고 사십 년을 잊고 살아왔더만요. 다른 아홉 명의 아들에게는 온갖 정성을 쏟아 힘겨운 대학까지 맞춰놓았지만 내다버리고 까마득하게 잊어버린 또다시 먼 길을 떠나 그 아이를 찾았을 때 그 아이는 이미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신이 넘은 데다 그, 그동안 겪은 병고로 인해 나보다 더 늙어 보이는, 그러나 눈빛만은 예전과 다름없이 투명하고 맑은 내 아들이 울면서 반기는 겁니다. 나를, 그는 나를 껴안으며 이렇게 말하죠. 아버지를 한시도 잊은 날이 없습니다. 아버지를 다시 만나게 해달라고 사십 년이나 기도해왔는데 이제서야 기도가 응답되었군요. 나는 흐르는 눈물을 닦을 여유도 없이 울었죠. 어째서 이 못난 애비를 그렇게 기다렸는가를. 자식이 문둥병에 걸렸다고 무정하게 내다버린 채 한 번도 찾지 않은 애비를 원망하고 저주해도 모자랄 텐데 무엇 그리 기다렸냐고. 그러나 아들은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신부님, 이제 내 아들은 병이 완쾌되어 여기 웅상 남원전철에 살고 있습니다. 그 애가 내가 와서 함께 살아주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공들여 키운 이 아홉 명의 아들에게서는 한 번도 발견하지 못한 사랑의 언어라고나 할까요? 예. 이 아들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좋은 집에 살게 해주고 메이커 있는 옷을 사줘서 모시려고 했을까요? 아니죠. 낳아주신 아버지, 길러주신 어머니 아버지를 모시는 이 아들, 이분이야말로 진정 효자라고 우리가 할 수 있겠죠? 야, 우리 학생들, 우리는 어, 어떤 환경에서나 어느 경우에서나 모실 수가 있습니다. 효의 실천은, 자, 효의 지수를 한번 생각합니다. 나는 성낸 적 있나요? 미워한 적 있어요? 거짓말한 적 있어요? 욕하거나 자해하거나 나를 자살하고 싶어하거나 거역하거나 말다툼한 적 있어요? 예.
이 우리가 어, 부모님 노래 다 알죠? 한번 불러보도록 하고요. 한 번 더 우리 구호를 외쳐봅니다. 따라서 합니다. 나는, 나는 가족과 민족과 가족과 민족과 세계를 섬기는 세계를 섬기는 행복한 리더이다. 행복한 리더이다. 그렇습니다. 효도의 열매는 화목하고 그리고 축복받고 행복하고 성공할 수 있어요. 오래오래 살 수 있어요. 효도의 열매입니다. 자, 우리 효사관학교에서는 매월 일 일 효 생각하는 날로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매월 일 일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한번 생각해봐요. 부모님께 감사편지, 설거지, 집안일 돕기, 내 방 정리하기. 쉽죠? 할 수 있겠죠? 네. 우리 한번 한 가지씩 실천하면서 행복한 가정의 주인공들이 됩시다.
예, 정말 잘 들었습니다. 지금 발표하고 계신 분들은 다 십이 세입니다. 또 뭐다 우수 표창을 타신 분들인데, 예, 그동안 또 많이 연구를 또 한 것 같습니다.